여호와의 집에서 누리는 영원한 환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손님으로 어딘가에 가셔서 손님 식사 대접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시죠? 가장 기억에 남는 식사 대접이 언제였습니까? 어떤 분들은 장소를 기억하실 수도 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에서 아주 뭐 호텔, 고급 호텔에서 식사 대접을 받았을 수도 있겠지요. 어떤 분들은 음식을 기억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최고의 음식, 정말 먹어보기 힘든 그런 음식을 대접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식사 대접을 받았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식사 대접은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떤 분과 식사를 했는가, 그분과의 어떤 교제를 나누었는가, 오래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는 두 가지의 관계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관계는 지지난주에 말씀을 묵상했던 것처럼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양이 된다는 것, 목자와 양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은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에게 환대를 베푸시고 반갑게 맞이하시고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의 손님과 같은 그 환대를 받는 그런 사람으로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에 보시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이렇게 노래하지요. 여러분, 원수의 목전에서, 다른 말로 하면 다윗이 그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상을 차려주신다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밥 먹는 거 소화가 되겠습니까? 우리 학생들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어요. 친구들 좀 눈에 가시 같은 친구들이에요. 너무너무 싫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보는 앞에서 밥 먹는 게 유쾌할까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힘들죠. 근데 하나님은, 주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상을 차려주신대요. 잔치상을 차려주신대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그 잔치상이 맛이 있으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하나님, 저 원수, 원수들 좀 치워주세요. 예, 원수들 때문에 소화가 안 돼요. 라고 하겠습니다.
원수들을 없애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소화가 안 되는 상황인데 다윗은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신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이 본문의 의미는 원수 앞에서도 하나님이 다윗의 편이 되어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대상 십일 장 구 절 말씀 이렇게 증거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다윗이 왕으로 있었지만 또 왕이 되기 전에도 사울이 그 다윗의 원수 같은 존재였죠. 다윗이 왕이 되고도 요압이, 요압이 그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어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섬겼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다윗과 함께 하셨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상을, 잔치상을 차려주시는 것 같이 다윗은 점점 더 강성하여 가고 그 원수들은 점점 더 약하여져 가는 것을 성경의 기자는 또 다윗은 고백하고 노래했습니다. 비록 원수가 노려보고 있었지만 귀한 손님에게 기름을 바르고 그의 잔이 넘치도록 융숭하게 대접하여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시고 환대해 주셨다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 오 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르시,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개봉했던 어, 론 서바이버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론 서바이버는 외로운 생존자라는 뜻이지요. 어, 아프가니스탄의 네이비실 미국 해병대 단원, 어, 대원이 네 명이 파견이 되었습니다. 세 명은 죽고 한 명이 구사일생으로 생환되었던 그러한 이야기, 실화를 가지고 마커스 러트럴이라는 어, 사람이 어, 생존자가 회고하면서 론 서바이버라는 이제 소설을 쓰, 어, 책을 쓰고 회고록을 쓰고 그것이 영화화 어, 되었습니다. 마커스 러트럴이 죽을 위기에 처했어요. 그런데 그때 모하메드 굴랍이라는 유목민이 와서 구해 주었습니다. 파슈툰족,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에 거주, 그 있는 파슈툰족의 사람 모하메드 굴랍이 그를 구해주고 보호해 주었습니다. 탈레반이 공격할 때도 이 모하메드 굴랍은 그 미군, 그 사람을 보호해 주었죠.
친척들이, 조카를 비롯한 친척들이 살해되었지만 결국 굴랍은 그를 보호하고 지켜냅니다. 굴랍에게 물었습니다. 왜, 왜 그 미국 사람을 구해 주었느냐? 그 이유는 파슈툰 왈리라는 어, 이 불문 규정이 있었대요. 이 파슈툰족에게 전해 내려오는 어, 비성문 규정, 불문 규정인데요. 어, 직역하면 파슈툰족의 길, 이렇게 직역할 수 있는 파슈툰 왈리가 있었답니다. 그것은 뭐 그 내용 중에 중요한 것은 피해를 입고 전쟁 중에 어, 찾아오는 손님은 끝까지 보호한다라는 것이래요. 위기에 처한 자, 우리에게 다가오는 손님을 환대한다. 이것이 그들의 중요한 가르침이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그 이방 사람을, 외국인을 구해 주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잔치상을 차려주신다. 주님이 그렇게 하나님 백성을 환대하신다는 내용은 철저하게 원수로부터 보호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도 보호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다윗의 편이 되어주시는 것, 하나님 백성의 편이 되어주시는 것을 드러내시고 나타내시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편에 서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의 특징에도 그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 이것을 아주 나쁘게 이기적으로 해석하면 나는 교회 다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한테 나쁘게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벌받을 거야. 이렇게 나쁘게 이기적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어, 실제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 백성을 보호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다음에 나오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부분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세계 열방이 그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구원의 계획이 이 언약에 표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이 증명, 역사 속에서 증명된 것이 출애굽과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권능의 손으로 구원해 주셨지요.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그때에 이집트의 바로 왕이 바로 왕이 왜 이스라엘 이 사람들을 놓아주어야 하는가 그렇게 물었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백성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광야 생활 중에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먹이시고 보호하시고 그 백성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이 출애굽과 광야 생활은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근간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 십칠 절로 이십 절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십칠 절로 이십 절 말씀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께서 물을 내시는 것을 경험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시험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내용을 오늘 시편의 말씀하고 연관지어 생각해 본다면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실 수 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인정하시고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내 잔이 넘치도록 나를 환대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잔치상을 차려주실 수 있을까? 그러한 질문으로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광야 세월 동안에 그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신명기 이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경험하고도 그 구원을 경험하고도 하나님께서 물을 내신 것을 경험하고도 실제로 광야를 접하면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식탁을 베푸실 수 있을까? 우리를 먹이실 수 있을까? 만나의 은혜를 주셨지만은 고기를 우리가 먹을 수가 있을까? 이러한 말로 생각으로 하나님을 시험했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역사가 증언하고 다윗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 백성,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시면, 우리의 편에 계시면 원수가 우리 앞에 우리의 목전에 있더라도 우리는 광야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그 잔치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윗은 육 절에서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원문에 보면요, 이 육 절 앞에 아크라는 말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반드시 반드시 강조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올 것이다. 이 따라오다, 따르리니라는 동사는 라다프라는 동사인데요. 이것은 강도가 우리를 죽이려고 따라오는 것을 묘사하는 단어예요. 여러분, 꿈을 꿀 때, 어렸을 때 그런 꿈 많이 꾸신 분 있으세요? 누가 막 쫓아오는 거예요. 막 도망가는 거죠. 왜 나를 쫓아오는 거야? 하면서 도망갈 때 쫓아오는 게 라다프예요. 그런데 이 다윗의 인생에는 원수가 쫓아오잖아요. 내 목전에 있는 존재가 원수인데 하나님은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른다고 다윗으로 하여금 고백하게 하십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 선하심은 토브, 인자하심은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일평생 나를 따라오는구나. 실제로 원수들은 있어요. 고난도 있어요. 힘든 일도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왔구나. 나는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범죄하면서 그럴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왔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평생 반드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하나님 백성을 쫓아오는 것, 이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 보호하심과 여호와심, 여호와 하나님의 환대를 의지하지 않으면, 믿지 않으면 그 원수와 타협하는 길로 가기 쉽습니다. 주변에 있는 원수들, 내 목전에 있는, 목전에 있는 원수들과 타협하는 길을 가기가 쉽습니다. 그것이 대표적인 경우가 솔로몬이죠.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부귀를 주셔서, 영광을 주셔서 이스라엘 나라에 성전도 건축하고 왕궁도 건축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 여전히 원수들이 있었던 거죠. 대표적인 원수가 이집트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이집트에서 탈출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집트와 하나님이 싸우셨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초반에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집트 바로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한 것입니다. 그의 통치의 위험 요소, 원수 중에 하나, 그 이집트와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한 거죠. 그러면서 암몬과 모압과 주변에 있는 그 나라들의 여인들, 공주들을 정략결혼해서 사돈 관계를 맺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원수들의 목전에서 그들과 원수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했던 거예요. 타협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우상숭배의 지름길입니다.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원수 같은 존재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요, 그 원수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서 그렇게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면 그것이 우상숭배로 가는 지름길이 됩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 당시에 여호와의 집은 성막이었습니다. 다윗은 아직 성전을 건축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성막이었습니다. 이동식이었습니다. 작은 곳입니다. 거기서 살 수가 없습니다. 레위인과 제사장이었다면 그 근처에 살 수는 있었겠지요. 다윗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다, 어떤 의미였을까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도 여호와의 성전에 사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특별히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이 배경은 유목민의 배경이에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목자와 양이고 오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 유목민들이 나그네 되어서 손님이 되고 주인이 되는 그런 환대하는 배경입니다. 유목민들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가 않습니다. 문화적으로 맞지도 않고 문맥적으로 맞지도 않습니다. 유목민들은 어느 특정 장소에 영원히 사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원문에 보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 때 이 살다라는 동사가 야샤브라는 동사인데요. 제가 이게 한 학기 동안 공부하고 논문을 쓴 건데 여러분에게 오 분 만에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좀 복잡하긴 한데요. 똑같은 표현인데 이 동사가 야샤브로 해석될 수도 있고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동사인데 슈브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건 돌이키다라는 동사예요. 소생, 소생시키신다고 할 때 슈브 동사를 써요. 그런데 똑같은 히브리어 모양인데 슈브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에는 각주에서 그것을 다른 사본에서 뭐 해석하는 것을 어, 표현, 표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유목민들한테는 맞지 않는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들한테나 의미가 있는 거겠죠. 이 다윗이 양을 치면서 유목민의 배경에서 이것은 슈브로 해석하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여호와의 집으로 언제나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도 두 가지 의미를 모두 담기 위해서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예, 다음을 넘깁니다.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돌아간다는 것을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곳에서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슈브와 야샤브를 다 표현하는 거죠. 원문에는 그렇게 두 개가 등장하지는 않아요. 왜 이렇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산다는 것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집착할까요? 천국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어, 시편 이십삼 편은 다른 나라에서 장례식 때 많이 설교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제는 돌아가서, 이제는 천국으로 돌아가서 영원히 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다윗은 죽을 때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노래한 게 아닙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 노래했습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노래했습니다. 그가 치열하게 살아갈 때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노래한 겁니다. 그가 여호와의 집에 돌아가서 영원히 살겠다, 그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광야에서 원수에게 쫓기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그때도 하나님께 피하겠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살겠다. 나에게 잔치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는 하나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잔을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은 내가 죽은 후에 영원한 본향에서 천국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이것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삶 속에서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지만 어떠한 순간에도 내가 하나님의 임재 자리를 기억하면서 어떠한 순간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하겠다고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요즘은 잔치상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밥을 잘 먹고 사는 시대입니다. 추석이라고 특별히 음식을 하시고 많이 드시는 분이 아직도 있으십니까? 네, 아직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많이 잔치상을 차려주시면 좋습니까? 아니면 걱정이 됩니까? 이거 먹고 칼로리는 어떻게 하며 이거 먹고 내가 이걸 어떻게 빼야 되는가? 좋은 이야기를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덕담을 해줍니다. 많이 먹고 살이 찌지 않는 기적이 임하기를 바란다. 마음껏 먹고 살은 안 찌는 기적이, 이것이 우리가 바라는 기적입니까? 풍요로운 시대입니다. 원수의 목전도 싫고 잔치상도 싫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풍요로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유독 우울하고 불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추석이라서 오곡백과가 풍성한 계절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이 발전해서 이제는 잔치상도 부담될 정도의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아직도 외롭고 아직도 괴롭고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낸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청년기 때도 추석이나 설은 괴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지방에 내려가면은 듣는 이야기들이 고운 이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취업에 대해서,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고난입니다. 서울에 남아 있었더니 식당이 문 닫아서 고난입니다. 제가 종로의 학사에 살았는데 밥을 먹으러 나갔는데 다 문 닫아가지고 찾지를 못해서 엄청 고생했습니다. 지금도 이 시대의 청년들은, 이 시대의 우리의 이웃들은 외롭게 고통 가운데 추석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우리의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소외되고 고통당하고 외로운 사람들, 추석에 더욱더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하나님의 환대를 경험할 수 있는 교회, 하나님의 영원한 환대를 경험할 수 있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원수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환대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누리면서 노래하고 시편을 썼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동시에 하나님은 그 다윗에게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대표적으로 아둘람 굴이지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아멘. 다윗이 사울의 눈밖에 났습니다. 쫓겨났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고 블레셋 땅에 갔습니다. 블레셋에 좀 이렇게 살아볼까? 그 거기, 거기에 가서도 의심을 받으면서 미친 채 하면서 도망 나왔습니다. 갈 곳이 없습니다. 아둘람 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가족과 형제들이 온 것은 이해가 되지요. 왜냐면, 왜냐면 다윗의 가족이기 때문에 역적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의 가족들이 온 건 이해가 돼요. 근데 여러분, 그때 왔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는 인터넷도 없고 여러분 책도 없고 소문만 퍼지는 거예요. 다윗이 고난을 당하는구나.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구나. 다윗이 죽을 위기에 처했구나. 여러분, 그러면 다윗에게 가겠습니까? 안 가야죠. 같이 죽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때 환난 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윗한테 모였답니다. 다윗은 이해해 줄 거야. 다윗은 내 이 원통함을 이해해 줄 거야. 다윗이라면 나의 처지를 이해해 줄 거야. 그 사, 다윗에게 나아갔습니다. 그 아둘람 굴의 공동체가 다윗 왕조의 기반이 됩니다. 다윗의 왕조의 친위 부대의 핵심 구성원이 이때 모였던 사람입니다. 이들은 다윗과 목숨 걸고 다윗을 위해서 싸웠던 사람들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 뭐 있겠습니까? 박선미 전도사님한테 들은 말입니다. 인생 뭐 있어요? 인생 뭐? 예, 박선미 전도사님이 저한테 얘기해 줬는데, 맞아, 인생 뭐 있어요? 최고의 호텔에서 호사스러운 하룻밤을 지내면서 최고의 식사를 먹어도 여러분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아유, 목사님 아직 저 그런 거 안 먹어봤는데 <laughs> 좀 먹고 나서 그렇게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예, 먹어봐도 아무 소용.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 가운데 만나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환대를 누리는 공동체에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 같은 삶 속에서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을 우리가 환대하고 그들과 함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 은혜를 경험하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우리를 쫓아옵니다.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을 때 원수의 목전에서도 우리를 우리 편이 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요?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아둘람굴 같은 곳에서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들 함께 만나서 주님의 몸을 세워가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추석입니다. 연휴입니다. 억울한 자들이 있습니다. 소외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여전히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그들에게 우리의 품을, 우리의 자리를 내어주며 함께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